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송가 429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429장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106편 34절부터 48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06편 34절부터 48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멸하라고 말씀하신 그 이방 민족들을 멸하지 아니하고 그 이방 나라들과 섞여서 그들의 행위를 배우며 그들의 우상들을 섬김으로 그것들이 그들에게 올무가 되었도다. 그들이 그들의 자녀를 악귀들에게 희생제물로 바쳤도다. 무죄한 피 곧 그들의 자녀의 피를 흘려 가나안의 우상들에게 제사함으로 그 땅이 피로 더러워졌도다. 그들은 그들의 행위로 더러워지니 그들의 행동이 음탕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맹렬히 노하시며 자기의 유업을 미워하사 그들을 이방 나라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을 미워하는 자들이 그들을 다스렸도다. 그들이 원수들의 압박을 받고 그들의 수하에 복종하게 되었도다. 여호와께서 여러 번 그들을 건지시나 그들은 교묘하게 거역하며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낮아짐을 당하였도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때에 그들의 고통을 돌보시며 그들을 위하여 그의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그들을 사로잡은 모든 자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셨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사 여러 나라로부터 모으시고 우리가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찬양하게 하소서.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할지어다. 모든 백성들아 아멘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많이 덥습니다. 어제가 초복이었는데 더위에 엎어지지 말라고, 초복에 복이 엎어질 복이니까 더위에 엎어지지 말라고 보양식을 먹고 하는 것일 텐데 건강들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이 여름철에는 물을 많이 잡수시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물 많이 잡수시고 하나님의 성전인 이 내 몸을 잘 관리하고 보호하는 것도 우리의 책임입니다. 그러니 건강에 유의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선 말씀에서는 출애굽 또 광야에서 하나님의 도우심, 백성들의 불신, 또 이어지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우리가 봤는데요. 오늘 본문의 배경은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후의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시편 제4권의 마지막 단락이기도 하고요. 줄거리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으로 인도하였는데 이스라엘은 하나님 명령에 불순종했다는 거죠. 하나님의 명령은 그 땅에 들어가거든 가나안 족속을 그 어떤 것도 살려두지 말고 다 진멸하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도 남김없이 제거하라는 명령이었어요. 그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그들을 진멸하지 않으면 그들이 섬기던 우상들 또 그들의 삶의 방식을 자연스럽게 따라가게 될 것이고, 그것은 하나님의 뜻과 어긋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애초부터 가나안 족속을 그 땅에 들어가면 진멸하라 이렇게 명령하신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가나안 족속을 그냥 내버려 두었고요. 결국 하나님의 우려대로 그들은 가나안 족속이 섬기던 풍요의 신이라고 하는 바알을 섬겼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세상의 풍속과 삶의 방식을 따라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잃어버렸어요. 상실했습니다. 하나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당연히 화가 나셨겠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져내신 이유는 그들을 통해서 영광받기 위해서 건져내신 것이었는데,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한 그들은 하나님 명령을 거부했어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방식이 아닌 세상의 방식 따라가는 것을 즐겨 했습니다. 이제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아주 경노하셨어요. 화가 대단히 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맹렬히 진노하셨다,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하나님 화가 나셨습니다. 하나님이 화가 나시면 어떤 결과를 받아들게 됩니까? 이방 나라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넘기셨다 그랬어요. 당신의 백성들인데 이방 나라에, 이방신을 섬기는 이방 나라에 당신의 백성들을 넘겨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의 대적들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앗수르, 바벨론, 바사, 그러니까 페르시아, 그 나라들의 지배를 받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계속해서 거니셨지만 오늘 본문 43절에 표현하듯 그들은 교묘하게 거역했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 교묘하게 거역했다는 그 의미가 주는 것은 어쩌다 보니 실수로 말씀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왜 우리 늘 기도하듯이 알게 지은 죄, 모르게 지은 죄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교묘히 거역했다는 것은 의도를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명령을 거절했다는 겁니다. 거역했다는 거죠. 이스라엘의 죄악이 너무도 큽니다. 그토록 은혜를 입었으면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고 말씀 따라 살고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을 위해 살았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배은망덕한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참 저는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제가 이제 새벽에 말씀의 제목을 올릴 때는 이제 그 유튜브 채널에만 제목을 올립니다만, 오늘 말씀의 제목을 지독한 하나님의 사랑 이렇게 제가 표현을 했습니다. 아니, 그쯤 되면 계속 구원해 줬죠? 배신해요? 용서해요? 또 배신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다. 오늘 시인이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고통을 돌보셨다고 합니다. 그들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셨다는 거예요. 아니, 언약이라고 하는 것이 쌍방간에 맺는 것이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 언약을 지키셨는데 이스라엘이 그 언약을 지키지 않았으면 그 언약의 뜻대로, 그 언약이라고 하는 것이 짐승을 갈라서 그 사이를 지나가면서 이 언약이 지켜지지 않으면 우리 둘 다 이렇게 되는 거야 라고 하는 그 약속인데, 그 약속을 이스라엘은 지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언약을 기억하셨다는 거예요. 그 크신 인자하심을 따라 결국 뜻을 돌이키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려던 그 뜻을 돌이키셨습니다. 결국 그들을 사로잡은 자에게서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해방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의 시가 여러분에게 어떻게 다가옵니까? 남 얘기 같은가요? 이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의 이야기입니까? 결국 오늘 우리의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말씀 따라 살지 못하고 세상의 것을 끊어버리지 못하고 진멸하지 못하고 여전히 세상 것에 매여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계속해서 따라가는 우리, 이쯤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할 법도 한데, 오늘 우리가 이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된 것은, 오늘 지금 이 영상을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것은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으로 우리가 용서받았기 때문에 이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토록 지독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이토록 너무도 큽니다. 우리 다 함께 47절, 48절 말씀 우리 함께 고백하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사 여러 나라로부터 모으시고 우리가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찬양하게 하소서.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양할지어다. 모든 백성들아 아멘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늘 잊고 사는 우리임에도 늘 배신하는 우리임에도, 여전히 세상 것 완전히 끊어버리지 못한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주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용서하시고 또 돌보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잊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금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셨으니 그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의 입술 가운데에 찬양케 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에 주의 계명을 늘 기억해내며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기억해내며 그 언약을 지키려고 부단히 애를 쓰는 우리의 모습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각자 각자의 그 있는 곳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특별히 육신의 어려움을 가지고 또 치료를 기다리는 성도가 있습니다. 하나님 찾아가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회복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무더위 속에서 우리 연로한 성도들 또 우리 환우들 건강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육신을 최대한 잘 지키고 보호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각자의 사명들 넉넉히 충분히 잘 감당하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